소공원 주차장. Say hi to my 구독자. 오케이. 그늘이 되니까 다시 또 춥긴 하다.
그러니까.
옷 입어야겠는데?
아니면 여기다가 바람막이 입어. 너 바람막이 안 입고 왔나?
아, 가져왔어.
어.
아주 좋은 생각이야.
잠도 가자 그럼.
여기 되게 예쁘다. 아니, 진짜 이게 달라.
어, 이거 봐.
그니까 이게 야, 가자. 가자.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올라가실까? 이만큼만?
오케이.
에너지바를 좀 먹을까?
오케이.
아, 먹자. 와, 진짜 높긴 하다. 웜해.
형, 여기 사진, 여기 사진.
어? 우와, 대박. 근데 방향 전환을 막 못하겠어. 떨어질까봐.
이러면 안 담겨, 이렇게.
와, 대박이다. 이게 담기나?
0.5배로.
<laughs>
너 선글라스 떨어진다, 그러다.
안 떨어져. 근데 진짜 하늘을 나는 것 같지 않아?
어. 너 하고 싶지 않아.
어? 아, 그냥 오면 돼. 그냥 안 떨어져.
길이 안 이어져 있네. 저긴 저기네.
어, 그니까. 와. 이거는 해가 직방으로 너무 뜨거운데?
아, 기가 막히다. 모자 쓰고 먹어야 되나? 아, 요 위치에서 그대로 찍어야 돼.
야, 너무 뜨겁지 않아?
알았지, 정말. 어. 어떻게 내려가?
아니, 얘가 딱 편한데. 돌릴까?
참고 먹어.
돌까?
우리가?
어. 등을 맞으면 되잖아.
그래.
아이,
그러면 너무 또 멀어져.
아니야. 라면, come on. 아, 나한테 있나?
나 어디로 가?
어? 일로 와. 아니, 이게 해가 너무 직방이야.
과연 물이 따뜻할지?
라면이 설익을 수도 있어.
아, 그러네.
얼마 걸렸냐, 울산바위?
한번 만져봐.
네가 만져봐. 야, 야, 연기나, 연기나.
1시간 40, 1시간 40분.
꽤 걸리네.
근데 우리 처음에 너무 설렁설렁 막 사진 찍고 설렁설렁. 진짜 그냥 각 잡고 타면은 1시간 반 안 걸릴 것 같은데.
음.
그 사람이 많았어. 올라올 때.
어, 뜨거, 뜨거.
쓰레기 봉투, 쓰레기 봉투, 쓰레기 봉투.
야, 딱딱 사리곰탕 양이다, 이거.
어? 그거 버리면 안 되는데.
왜?
잘못 말해. 사리곰탕에 김치.
난 김치를 안 먹는다니까. 왜 갖고 왔냐고. 그때도 안 먹었잖아.
<laughs> 집에 놔두니까 안 먹더라고. 나도 안 먹고.
<laughs> 너 안 뜨겁냐? 너 얼굴 닿는데.
어디에?
해. 너 더 까매진다.
이제 안 까매져?
아, 그치.
김치 까고 다 안 먹는다고 해도 쓰레기 봉투에 넣는다고 해서 잘 밀봉 되겠지?
돼, 돼, 돼. 당연히 돼. 까줘?
응.
아, 손 많이 가는 남자야. 자, 먹어. 상한 거 아니니?
아니야, 그 25년 12월까지던데. 야, 근데 4시 반이면은 시간 너무 기는 거 아니야? 그 앞에 건 없었지, 그냥 애초에. 3시도 없지.
아니야, 괜찮아.
그런가? 버스 타도 되겠다, 그러면 갈 때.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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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12시고 내려가는 건 1시간.
돼, 돼, 돼.
어. 아니, 그니까, 아니, 되는데, 빈다고.
그 있으면 되지, 그럼. 돼, 돼.
아니, 그러면 서울에서 차 막힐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너 진짜 피지?
아, 넌 피지.
아, 비율이야, 비율. 한번 봐봐, 끊고.
아, 진짜.
근데 저 화면이 안 보여. 너가 저기서 그거 셔터 눌러봐.
아, 이렇게?
응,
댕겨?
응.
댕겨?
몰라. <laughs> 맛있게 먹어.
어, 야, 이거는 맛있겠다.
무슨 소리야?
<laughs> 맛있을 수밖에 없다.
<laughs> 김치를 왜 안 먹어?
난 김치를 원래 안 좋아해.
그러면 안 돼.
근데 먹을 때도 있어. 약간 칼국수랑 김치 궁합 잘 맞을 때? 그땐 김치 진짜 폭풍 흡입.
아, 그거는 당연하지.
그 보쌈.
김치 맛있는 데가 칼국수 잘하는데.
보쌈.
맞지? 그리고 또 있는데, 라면? 라면은 무조건 김치지.
근데 분명 아까 물이 연기가 났는데 연기 나지 지금?
응.
보이지? 미지근해.
지금 여기 춥잖아. 아, 근데 김밥이 없으니까 뭔가 허전하다.
그러네. 약간 그치?
어.
나도 지금 그걸 느끼고 있었어.
아, 뭔가 라면 먹고 뭔가 같이 먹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뭔가 있어야 된다는 걸 나도 느꼈어. 사과나 먹자.
라면 먹고 라면이야. 노량진에 그 고깃집 아직 있나?
응.
기택이 퇴근 몇 시에 하려나?
얘 퇴근을 해? 집에서 하는 거 아니야?
얘 서울역으로 다니고 있던데 지금?
에?
그 프로젝트를 그 외주 고객 <laughs>
아니, 좀 참여를 했대? 참여를 하는 거래?
그런 거 같던데?
사과.
너 쪼개봐. 아이씨, 열고야 열고.
나 손 더러운데?
물티슈 없어?
나 안 가져왔어. 네가 가져올 것 같아서.
나 물티슈 가방 있는 거 챙기긴 했는데
아!
이미 칼집 낸 건데?
<laughs> 그런 걸 말하면 어떡해. 자. 오, 이게 안 담기잖아?
추워.
야, 노라고. 아, 와봐. 아, 진짜 여기 와봐야 돼, 진짜로. 그거 잡고 와. 저 고소공포증. 올만하지?
아니? 개 무서운데? 무서워.
와봐, 진짜 여기, 진짜 여기서 한번 찍어야 돼, 진짜.
거기 못 가봤어.
아, 와, 아, 여기, 야, 여기 가운데 와봐, 그러면. 여기는 안 떨어지잖아.
한번 해봐 지금.
울산바위 하산 끝.
끝.
감사선. 먹자.
미안해.
이건 처음 먹어보네.
막걸리가 아니라 그거 아니야?
아니야, 막걸리지.
동동주.
아니야, 막걸리.
그래? 동동주는 되게 싸게 팔더라.
너무 맛있겠다. 먹고 딱 버스 타고 가면 되겠다.
Thank you.
이거 줄까?
기도. 잔.
전,
맛있네.
응. 안 달고 시큼해.
Not bad. 어, 안 다네?
시큼해.
안 다네.
응.
안 추워?
지금 딱 시원해.
고어텍스라 이건가.
고텍스는 왜?
체온 유지가 좋지.
진짜?
어, 그럼.
투습력이랑 그 뭐야? 투과? 투과?
뭐래?
투기?
투기는 기태이가 한 거고.
투기택.
<laughs> 투기태. 어? 굉장히 맛있네?
신기해. 쫀득쫀득해. 그러니까 100% 감자 아니야.
어, 아니야.
어. 그래서 먹는 거랑 먹어본 거랑 좀 달라.
와, 근데 17,000원이면 비싼데?
자리값이?
그러니까. 맛있네. 속초 생탁?
연락 자연스럽게 끝낸 방법 없나? 궁금해.
안 읽으면 되잖아. 그게 안 되지, 잘. 나도 무조건 읽어야 돼.
그럼 열심히?
나는 1 떠 있는 게 너무 싫어. 그래서 무조건, 무조건 봐야 돼, 나는.
난 그거 알고 아니 그러니까 상대방이 안 좋게 생각할까 봐.